자, 이번에는 왼쪽 도면 보고요. 그래서 원호 그리기 할 건데, 먼저 순서는 여기 사각형 백에 백짜리 사각형이 있네요. 그래서 사각형 그리기도 보고, 그리고 원호 그리기 먼저, 사각형 그리기 먼저 하고 이제 원호 그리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아이콘은 요게 사각형 그리기 아이콘이 있습니다. 얘 클릭하시고요. 자, 이 사각형 그리기는 그래서 두 점을 지나는 사각형입니다. 그 다음에 마우스로 클릭하고요. 대각선 방향의 위치 두 점 코너를 클릭 클릭 하시면 돼요. 완료, 엔터. 컨트롤 Z 실행 취소했습니다. 다시 사각형 그리기 클릭을 하고요. 첫 번째 코너 위치 지정하겠습니다. 일단 임의에다가 클릭 클릭 해놓고요. 두 번째 코너도요. 그 다음 이제 크기가 그래서 너비 높이값, 너비에다가 백 입력하시고요. 엔터. 높이 값에도 백 입력합니다. 엔터. 크기가 백에 백짜리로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위치 수정을 할 겁니다. 첫 번째 점 클릭하시고요. 좌표값 마이너스 오십, 컴마 마이너스 오십 입력하셔도 됩니다. 입력하고 엔터 하시면 완료, 엔터 하시고요. 백에 백짜리 사각형 그릴 수 있고요. 자, 컨트롤 Z 실행 취소했습니다. 다시 사각형 그리기 들어가고요. 요번에는 첫 번째 코너 위치를 선택할 때 여기 보면요, 중심점 기준으로 해서 사각형 그립니다. 기본은 클릭 클릭하면 대각선 두 점을 이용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이 점을 중심점 체크를 해놓으면 그 다음에 중심점 기준 위치를 중심점 클릭하게 되고요. 대각선 코너점 이용해서 그리는 겁니다. 얘는요. 그리고 너비 값에다가 백 엔터, 높이 값에도 백 엔터. 그 다음에 점, 점 수정에 들어가서 원점 클릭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다시 사각형 그리기. 그래서 중심점 체크 하고요. 기준점 위치 원점 클릭하고요. 임의대로 대각선 코너 한 점을 클릭해 놓고 너비값 백 입력하고요. 엔터. 높이값 백 입력하시고요. 엔터. 그 다음에 확인하고 종료했습니다. 자, 그리고 원호 일 번 그리겠습니다. 그래서 원호 일 번은 라인 삼 번, 얘가 라인 삼 번이에요. 라인 삼 번 양 끝점을 지나고요. 그 다음에 크기 반지름이 백인 원호 그리겠습니다. 그래서 요게 삼각형을 클릭하시고요. 원 그리기에. 그래서 그리기 툴바에 가셔가지고 자, 여기에 보면 이 점 호 그리기가 있습니다. 이 점 호 그리기요. 마우스로 클릭하고요. 그래서 먼저 첫 번째 점 순서 바뀌어도 상관없고요. 반시계 방향이니까 여기가 첫 번째 점 위치 지정해도 되고요. 여기에 클릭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점을 입력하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대충 위치 클릭을 해놓고요. 그 다음에 수정하겠습니다. 반지름값 여기에다가 백이라고 입력하시고요. 엔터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완료, 엔터. 자, 여기 원호 이 번 알 육십짜리 그림입니다. 얘도 라인 삼 번의 양끝점을 지나고 반지름이 육십이에요. 다시 첫 번째 점, 두 번째 점 클릭했습니다. 근데 요게 클릭하고요. 이점에다 클릭하고 반지름을 육십 입력하시면 요게 얘랑 다르게 됩니다. 모양이요. 그래서 컨트롤 Z 했습니다. 다시요. 이 점 호 그리기 들어가서요. 클릭 클릭 해놓고 위치 지정할 때 높게 클릭해 놓고요. 반지름 값을 육십, 기존에 있는 값, 요게 삼각형 클릭하시면 하시면 앞전에 사용한 값이 있어요. 이때 육십이니까 얘 선택을 하시고요. 완료 엔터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양끝점 클릭하고요. 위치 지정할 때 그 모양에 따라서 R값이 똑같은 육십이어도 다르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원호 삼 번 하늘색 원호 그리겠습니다. 원호 삼 번은 여기 라인 일 번에 탄젠트하게 접하고요. 그래서 라인 일 번의 중심점 위치에 놓여지고요. 그 다음에 크기가 반지름이 육십인 원호 그리겠습니다. 그래서 알 육십 원호 삼 번은 접원호로 그리겠습니다. 탄젠트하게 접한 원호입니다. 그래서 접원호 그리기가 있습니다. 여기요. 접원호 클릭하고요. 먼저 조건 설정. 그래서 한 요소가 있고요. 접원호, 그 다음에 접원호의 점, 그 다음에 중심선, 구 버전의 접선 플러스 중심이에요. 그 다음에 얘가 다이나믹 있고요. 얘가 삼 점, 접원호의 삼 요소라고 돼 있는데요. 얘가 호 형태로 그려지고요. 얘도 접원호의 삼 요소인데 얘는 원 형태로 그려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가 두 요소, 접원호의 두 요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원호 삼 번은 접하는 곳이 여기 라인 일 번 한 군데 접해요. 그래서 한 요소 기본 체크돼 있네요. 그 다음에 원호가 접하게 될 도형, 직선, 여기 있는 라인 일 번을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접점을 정의하시라고 했는데 위치 지정하면 돼요. 라인 일 번의 중간점. 그래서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네 개 중에 하나 원호 생성, 생성될 원호를 선택을 하면 됩니다. 여기에 선택해 놓고요. 그 다음 이제 크기 결정하면 돼요. 그래서 대상 선택, 반지름 육십 입력하시고요. 엔터 하시면 됩니다. 완료 엔터. 자, 그리고 원호 이 번 그리겠습니다. 아, 원호 사 번 여기 있네요. 원호 사 번. 자, 원호 사 번 색상을 노란색으로 잠깐 해 놓을게요. 오케이. 자, 원호 사 번은 라인 일 번에 탄젠트하게 접하고요. 그 다음에 라인 이 번에도 탄젠트하게 접하는 원호에서 크기가 사십 파인 원호 그리기가 원호가 사 번입니다. 그러면 두 요소를 선택하면 되는데, 자, 얘를 선택을 하면 저번호의 두 요소인데 구버전하고 약간 다릅니다. 그래서 구버전에서는 요게 원호가 그려집니다. 근데 얘는 아이콘을 잘 보시면 호 형태로 그려져요. 필렛 형태가 저번호의 두 요소입니다. 그래서 접하게 될 도형, 그래서 라인 일 번과 라인 이 번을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크기값, 반지름, 음, 직경이 있네요. 지름값 사십 입력하시고요. 엔터하면 완료 엔터 했습니다. 호 형태가 그려져요. 구버전에서는 저번호에 두 요소 들어가면 여기가 원 형태로 그려지는데 여기서는 그래서 호 형태로 그려집니다. 근데 여기서는 저번호에서는 원 형태로 그려지는 게 없어요. 뭐 어떻게 그리냐? 종료 이에스씨 나가겠습니다. 얘는 선택하고요. delete 삭제했어요. 잔상 제거 에프 삼 눌러줬고요. 자, 얘는 원호 사 번은 X 버전에서는 그래서 저번호로 말고요. 이 점 원으로 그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명령어는 삼 점 원 그리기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옵션에 두 점 체크돼 있으면 되고요. 얘가 삼 점 원 그리는 거고 이 옵션이 두 점 원 그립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탄젠트하게 접할 위치를 이용해야 돼요. 그래서 끝에 보시면 여기 보면 접함이라고 돼 있습니다. 얘를 체크해 놓으시면요. 그래서 위치 직선에 접한 점이 잡히고요. 접할점. 그래서 라인 이 번에도 탄젠트하게 접할 점이 잡힙니다. 그리고 나서 접점이 잡히고 여기에다가 직경가 사십 입력하시면 돼요. 엔터. 그 다음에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원은 여기에 탄젠트하게 접하고 접하는 두 점을 지나는 원인데 이때는 두 점 원인데 접할 위치니까 얘가 체크돼 있으면 됩니다. 접하며 사용 안 할 때는 체크 해제하시고요. 아이고야.
자, 그리고 원호 오 번 그리겠습니다. 그래서 접원호, 접원호 그리기로 들어가고요. 그래서 원호 오 번은 라인 삼 번에 접하고요. 탄젠트하게. 그 다음 원호 사 번에도 접하고, 그 다음에 라인 사 번에도 접하는 호 그리는 겁니다. 접원호 세 요소입니다. 그래서 마우스로 접원호 삼 요소 있고요. 여기에 접원호 삼 요소 있는데 얘는 원 형태로 그려져요. 그래서 마우스로 접할 대상 직선, 그 다음에 원호, 그 다음에 직선 선택하면요, 요게 원 형태로 그려집니다. 그래서 실행 취소, Alt U 누르셔도 되고요. 컨트롤 Z도 됩니다. 그래서 접원호, 그래서 옆에 있는 거, 그래서 접원호의 삼 요소고 얘는 아이콘을 잘 보시면 얘 원 형태고 얘는 호 형태예요. 얘를 선택을 해 놓으셔야 돼요. 접원호의 호, 그 다음에 라인 삼 번, 그 다음에 원호 사 번, 그 다음에 라인 사 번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원호 오 다시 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 다시 일요. 자, 여기 보면 오 다시 일은 라인 일 번에 탄젠트하게 접합니다. 그리고 라인 이 번에도 탄젠트하게 접하고, 그 다음에 원점을 지나요. 원점을 지나는 겁니다. 얘는 구 버전에는 접원호로 삼 요소로 했어요. 구 버전에서는. 그래서 접하고 접하고 점을 지나는 건 접원호로 해서 삼 요소 호로 해야 되는데, 얘는 볼게요. 색상을 하늘색으로 해놓고요.
그래서 라인 일 번 접하고요. 그 다음에 라인 이 번으로 접하고, 그 다음에 이 점은 원점은 접할 요소로 계속 선택하라고 합니다. 여기는 안 됩니다. 위치 지정은 안 돼요. 원점. 그러면 얘는 접원호로 그리지 말고요. 어떤 거로 그려야 되냐면 삼 점 호 그리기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삼 점 호 그리기 있습니다. 세 점을 지나는 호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점은 반시계 방향으로 라인 일 번에 접할 위치를 이용해야 되고요. 라인 이 번에도 접할 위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점이 뭐냐면 원점을 지정해야 돼요. 그래서 옵션에서 요거 접함 체크를 해놓고요. 그래서 첫 번째 요소는 이 직선 선택하시면 돼요. 자동으로 접할 위치 찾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위치도 뭐요? 이 라인의 접할 위치니까 그냥 체크돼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위치는 접할 위치 아니고요. 원점을 지나야 돼요. 예, 접함을 끄고요. 그 다음에 원점 클릭하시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는 자동으로 이 직선의 탄젠트점 찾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직선도 탄젠트한 접할 체크돼 있기 때 있어서 위치 찾아주고, 마지막은 위치 지정을 이용해서 체크해줘서 그리는 겁니다. 확인 종료했습니다. 자, 그리고 원호 육 번 그리겠습니다. 원호 육 번요. 자, 원호 육 번에 대한 정보부터 확인을 해볼게요. 파. 원호 육 번은 라인 사 번에 탄젠트하게 접하고요. 그 다음 원호 육 번의 중심점 위치는 라인 일 번 직선의 위치선상에 놓여지고요. 그 다음에 크기가 육십팔인 원호입니다. 얘는 접원호의 접원호 그리기에서 요게 중심선을 이용하는 겁니다. 구버전에는 저번에 접선 플러스 중심, 중심이에요. 얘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순서는 먼저 접할 직선은 라인 사 번 얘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원의 중심점이 놓이게 될 직선을 선택하라고 합니다. 라인 일 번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남길 대상 오른쪽 거 원호 선택을 하고요. 크기 결정하면 돼요. 직경 육십 입력하고요. 엔터. 다음 완료 엔터. 그래서 원호 육 번. 자, 그리고 원호 칠 번 그리겠습니다. 그래서 원호 칠 번은 라인 이 번에 탄젠트하게 접하고요. 그 다음 점. 그래서 점 하나가 있네요. 그래서 여기서 중심점, 라인 이 번의 중심점에서부터 이십 밀리미터 떨어진 위치에서 포인트 일 번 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지나고 반지름이 사십인 접원호 그리는 거 원호 칠 번 그리겠습니다. 점부터 먼저 그려 놓을게요. 자, 점 그리기 들어가서요. 클릭하시고요. 점의 위치를 지정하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중간점에서부터 이십 떨어진 위치에다 점을 그리겠습니다. 그래서 정분점을 활용을 해 볼게요. 그래서 위치, 그래서 정분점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알고 있는 점 또는 뭐 가로 방향 모드의 변경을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어떤 거 기준이냐면 기준점은 이 라인의 중간점 기준이고요. 그 다음 이제 좌표 또는 극좌, 극좌표 값을 입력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왼쪽으로 이십 밀리미터만큼 떨어졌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 영 입력하셔도 되고요. 그냥 위치 중간점 클릭할 때 이 점의 Y좌표 모달됩니다. 그냥 마이너스 이십만 입력하셔도 됩니다. 엔터. 음, 점 하나 그랬어요. 확인. 자, 원호 칠 번 그리겠습니다. 그래서 접원호 접원호 그리기 들어가서요. 점, 접원호의 점입니다. 먼저 원호가 접하게 될 요소에서 라인 이 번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통과점을 정의하라고 합니다. 여기 있는 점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생성, 생성될 거, 남길 거 선택하면 돼요. 네 개 중에 하나 선택을 하고요. 크기 결정하겠습니다. 반지름 사십 입력하고요. 완료 엔터. 그 다음에 엔터 끝내겠습니다. 그래서 원호 칠 번.